안녕하세요, 밀크티비의 밀크입니다. 오늘은 제가 로블록스에서 펌킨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이거는 펌프랑 비슷한데요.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go go 초록색 버튼 누르고 제가 오늘은 이거 첫 번째로 두 번째 것만 할 거예요. 이거랑 이거요. 이거 이거 두 개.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거 먼저 안 들리고 해볼게요. 소리 켜고요. 이 여자 너무 귀여워요. 남자는 저입니다.
Left,
Let's,
left,
let's, B, B, S,
That's how you do it. Up, down,
two, one, two, five, five,
That's how you do it. Left,
left, left, left, B, R, No, I,
down, right. Down, down, up. Down, down, right.
L, R, L.
Down, up, right, up, right.
이거 제가 해볼게요. 첫 번째는 끝! 두 번째 가볼게요. 오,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마지막 이건 없었던 걸로 알고 있었는데요. <laughs> 잠깐만요, 괜찮아요. 두 번째.
One.
아, 잠깐만. 이 노래가 제일 좋아요, 저는. 아, 갑자기 잘 안 돼, 이거 두 번째 건. 아! 어, 너무 어려워졌어요. 오케이. 띠리띠띠. 아, 너무 안 된다, 갑자기. 우와, 갑자기 너무 어려워졌어요, 여러분. 그런데 왜 안 해? 아, 괜찮아요.
와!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의 펌킨을 해봤는데요. 와, 저는 두 번째 게 조금 더 속도가 빨라서 어렵고요. 첫 번째 거는 마지막에 그런 게 없었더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어렵네요. 오늘 이렇게 펌킨을 해봤는데, 아, 펌킨을 해봤는데 여러분 오늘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That's how you do it. Up.